안녕하세요. 찰리포토의 찰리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움직이는 말, 즉 달리는 말에 동감을 부여해서 생동감 있는 사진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냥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정지된 사진도 좋을 수가 있겠지만, 이렇게 오른쪽 사진처럼 실제로 이렇게 말이 달리는 듯한 느낌의 사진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연습에 필요한 이미지들은 아래에 카페 주소를 올려놓았으니 다운받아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아, 우선, 어, 사진을 하나 이제 불러와야 되겠죠. 우선 이렇게 사진을 불러왔는데요. 사진을 불러온 다음에는, 어, 컨트롤 J, 컨트롤 J가 레이어 복제죠. 레이어 복제를 해준 다음에, 어, 여기에서 지금 이 말하고 이 사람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어, 선택하는 방법은, 어, 왼쪽에서, 어, 개체 선택 도구, 어, 이게 개체 선택 도구가 참 빠르게 잘 선택이 되죠. 개체 선택 도구를 선택을 하고요. 어, 이렇게 말을 갖다가 클릭하기만 하면은, 어, 이렇게 선택이 되죠. 어, 그런 다음에 또 다시 두 번째 말도 선택을 하고요. 어, 여기가 조금 덜 된 부분은 이렇게 드래그를 하게 되면 여기도 선택이 됩니다. 아, 그런 다음에 세 번째 말, 여기도 클릭을 하게 되면은 말이 선택이 되죠. 근데 사람이 선택이 안 됐네요. 그럼 사람도 이렇게 드래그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선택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어, 지금 여기 이제 말 세 마리하고 여기가 밑에가 아, 조금 더 이렇게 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에, 좀 넉넉하게 여기가 이렇게 되게 되면은 다리가 완전히 이렇게 잘린 것처럼 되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아래까지 에, 조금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선택이 다 되도록 하고요. 여기도 조금 잘린 것 같은 느낌이죠. 어, 그러면 여기까지 이렇게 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선택이 된 상태에서 지금, 어, 여기도 조금만 더 해, 해줄게. 아래가. 네, 이렇게 해줘, 해줬고요. 지금, 어, 동감 있는 사진을 만들려면은 이 말이 선택된 데가 아니고 이 바깥 부분, 이 물 튀는 부분, 이런 부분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 반전을 해야 되는데, 반전은 선택해서 반전을 해도 되고요. 선택해서 이렇게 반전을 해도 되고, Shift Control I죠. 단축키가 Shift Control I. 아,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반전이 됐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반전이 된 상태에서 상단에서 필터, 필터, 어, 그리고 흐림 효과, 흐림 효과에서 동작 흐림 효과, 동작 흐림 효과를 선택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은 말이 앞으로다가 달리고 있죠. 어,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비슷하게 달리고 있기 때문에 각도가, 아, 요, 요런, 요런 식으로다가 돼야 되겠죠. 만약에 각도가 이렇게 되게 되면 옆으로 다 달리게 되니까, 아, 이건 안 되죠. 그래서, 어, 요, 요런 식으로다가 달리게 하는 게, 에, 좋겠죠. 조금만 더. 예, 요렇게 한 다음에 거리를 지금 백육인데 거리를 한번 이렇게 하면 너무 조금 약하죠. 여기서 한 칠십오 정도, 팔십 정도, 팔십까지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팔십 정도, 팔십 정도로 해주면은 지금 여기 말은 움직이지 않는데 여기 이제 뒤 배경이 움직이는 것처럼 이렇게 됐죠. 어, 이렇게 된 상태에서 확인을 합니다. 확인을 하고 확인, 점선을 해제를 해야 되는데, 점선 해제는 컨트롤 D죠. 컨트롤 D. 컨트롤 D를 해서 점선을 해제를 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지금 이런 부분이, 어, 확대를 해서 보겠습니다. 확대를 해서 보게 되면은 이런 부분이 말이 지금 머리 부분이 있는데 이런 데가 조금, 어, 매끄럽지가 않죠. 여기 다리 부분도. 그러면 여기를 더 어떻게 하느냐가 문제인데, 어, 지금 이제 다시 손도구를 더블 클릭하게 되면은 원 상태로 돌아가죠. 여기에서 마스크를 씌웁니다. 레이어 일에서 마스크를 클릭하게 되면 마스크가 씌워졌죠. 마스크가 흰색 마스크이기 때문에 여기는 전경색은 검은색이 돼야 되겠죠. 전경색은 검은색이 되도록 하고, 브러쉬 왼쪽에서 브러쉬를 선택을 합니다.
브러쉬는 부드러운 원으로다가 돼야 됩니다. 딱딱한 원으로다 되면 자국이 나서 안 되겠죠. 부드러운 원으로다가 되게 하고, 어, 불투명도는 한 이십 정도, 어, 한 이십 정도, 불투명도는 한 이십 정도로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지금, 어, 여기 바닥은 조금, 여기는 바닥 쪽은 조금 이렇게, 어, 살려주고, 이렇게 여기도 너무 이렇게 흔들리면, 물은 가만히 있는데 흔들리면 안 되죠. 이 바닥 쪽은 조금, 어, 그대로 다 이렇게 내비두고, 어, 여기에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 말은, 어, 움직이지 않고 여기 이제 배경이 흔들리게 요런 식으로다가 할 겁니다. 근데 여기 하늘까지도 이렇게 움직여지면 안 되니까 여기는 조금 지워주는 게 좋겠죠. 어, 이렇게 살짝 지워줍니다. 여기는. 예, 요 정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지워주고, 이런데도, 어, 물이 이제 튀는데 여기가 살짝 한 번씩만 클릭을 해서, 어, 조금 여기는, 어, 원래 상태다 살짝만 되돌려 주는 거죠. 이렇게 너무 많이 해주는 말고요. 여기는 물 쪽에는 조금 살려주고요. 여기도 물 쪽이니까 살려주는 게 좋겠죠. 네, 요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럼 손도구를 더블 클릭하게 되면은 원래 이미지 사이즈다가 돌아오죠. 이렇게 된 상태에서 어, Alt를 누르고 여기 배경에 눈을 감기게 되면은 이게 원본인데 이렇게 된 거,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말이, 어, 지금 달리는 속도감이 있는, 어, 그런 식으로다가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다른 사진을 한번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이 사진을 불러왔는데요. 지금 여기 이 사진을 보게 되면은 이 여자분이, 어, 무용을, 부채춤을 추고 있는데 이렇게 지금 정지돼 있죠. 그러면은 동감 있게, 예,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도 컨트롤 J, 컨트롤 J를 해서 레이어를 복사를 해주고요. 어, 그런 다음에 지금 조금 이제 확대를 한 다음에 확대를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개체 선택 도구, 개체 선택 도구로, 어, 이 여자분을 선택을 합니다. 선택을 했더니 지금 부채까지 다 선택이 됐는데 여기 손 있는 데가 선택이 안 됐죠. 이렇게 그냥 선택을 해주고, 여기서도 손 있는 데가 안 됐으니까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어, 이렇게 선택을 했는데 이번에는 배경이 움직일 게 아니라, 아, 이게 부채하고 이 몸이 움직일 겁니다. 아, 그러면 여기에서 필터에서 어, 흐림 효과 갤러리, 이번에는 흐림 효과 갤러리를 했습니다. 흐림 효과 갤러리를 하고 회전 흐림 효과, 회전 흐림 효과를 했습니다. 회전 흐림 효과를 했고, 지금 여기가 어, 회전 흐림 효과를 했는데 중심이 어, 엉뚱한 데 가서 있죠. 여기서 끌어다가 중심을 옮겨야 되겠죠. 네, 여기가 중심이죠. 근데 지금 너무 많이 흐림 효과가 좋죠. 그럼 여기가 백육십칠이 아니라 이걸 내려 가지고 요 정도, 여기를 조금 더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치마가 아직 덜 됐기 때문에, 예, 요 정도가 돼야 되겠죠. 그런 다음에 여기 흐림 효과를 조금 더 낮춰 가지고, 예, 요 정도, 오, 오 정도, 어, 오 도 정도 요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부채도 움직이고 치마도 다 이렇게 움직이는 것처럼 됐죠. 그런 다음에 이제 확인을 합니다. 확인을 한 다음에 여기서 컨트롤 D, 선택 해제, 컨트롤 D를 하고 여기다가 지금 이제 또 마스크를 씌웁니다. 마스크를 씌울 때 그냥 마스크를 씌우는 것보다 Alt 마스크를 클릭합니다. Alt 마스크를 클릭하게 되면은 여기가 원래 상태로 다 다시 돌아온 것처럼 보이죠. 그럼 Alt 마스크는 검은색 마스크니까 아, 전경색은 흰색이 돼야 되겠죠. 그런 다음에 이제 브러쉬를 선택을 하고, 브러쉬를 선택을 하고 얼굴을 제외한 부분 이런 데를 칠을 해서 어, 얼굴은 움직이지 않고 부채하고 치마만 이렇게 움직이는 동감 있게 그렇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 어, 근데 이렇게 칠을 해도 바깥쪽에는 안 나가니까 여기 선택이 됐던 부분이니까 아, 얼굴은 그대로 있고요. 그럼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됐나? 원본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lt를 누르고 배경의 눈을 클릭해 보면 이게 원본인데 원본은 다 이렇게 정지되어 있죠. 근데 다시 클릭해 보면은 어, 부채하고 치마는 동감 있게 움직이는 게 되고 사람 얼굴은 그대로 있죠. 어, 요렇게 해서 오늘은 어, 동감을 부여해서 생동감 있는 사진, 그런 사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